네, 안녕하세요. 제약바이오 담당하고 있는 이호철입니다. 제가 레고켐바이오라는 회사 레포트 발간하게 돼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레포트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에이디씨를 하는 회사이고요. 이 에이디씨라는 것은 이제 신약 기술인데 주로 항암제에 적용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 ADC 기술이 <clears throat> 적용된 항암제가 기존에 치료가 되지 않았던 암 환자들까지 치료를 성공하면서 지금 상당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이 년 기준으로 블록버스터, ADC 블록버스터가 세 개였는데 이십사 년까지 여섯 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, A는 antibody, 항체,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D는 드럭, 약물, 항암제입니다. 그리고 C는 conjugate, 이제 연결, 결합되어 있다는 거고요. 그래서 이 항암제의 내비게이션을 연결을 해서 암세포에 좀 더 어, 선택적으로 찾아가서 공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기술입니다. 그런데, 음, 기존의 에이디씨는 이 내비게이션이 어, 약물이랑 이제 분리가 되면서 암세포에 도착하기 전에 항암제가 떨어져 나와버리고 그래서 정상세포까지 공격하는 그런 한계점이 있었습니다. 어, 이런 독성 문제가 있어서 약을 충분히 많은 양을 사용하지 못했고 약효도 잘 안 나오는 그런 한계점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어, ADC 기술이 어, 발전하면서 이러한 한계점들이 극복이 되었고 그러면서 시장이 새롭게 열리고 있습니다. 네, 조금 더 구체적인, 구체적인, 어, 수치는 그래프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림 이 번에 보시면은 이게 ADC 주요 제품들의 그동안의 추이랑 앞으로의 전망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출이, 어, 좀 다소 제한적이었던 것에 비해서 앞으로, 어, 매출 성장이 상당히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가장 크게 기대를 받고 있는 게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엔오투라는 약물인데요. 어, 이 엔오투는 위에 이제 임상, 임상 결과를 보시면 그 기존 에이디씨인 캐사일라 대비해서 이 새로 나온 엔오투가 같은 에이디씨인데도 치료 효과가 월등히 좋았습니다. 실제로 암 환자를 치료한 비율을 보면은, 어, 기존의 삼십육 퍼센트에서 어, 팔십이 퍼센트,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더 높은 확률로 치료 효과가 나타났고, 암을 억제했던 기간을 보더라도 이제 캐사일라가 칠 점 이 개월이었던 거에 비해서 엔오투는 이십오 개월, 그러니까 세 배 이상 더 오랫동안 암을 억제했습니다. 이렇게 치료 효과가 어, 압도적으로 좋았기 때문에, 어, 이제 매출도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.
이렇게 엔허투가 치료 효과가 잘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ADC 기술 중에서도 새롭게 개발된 개선된 기술을 적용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였고, 이렇게 ADC 분야에서는 기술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렇게 기술력이 중요한 ADC 분야에서 또 우리나라 회사인 레고켐바이오가 글로벌 top tier에 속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가 상당히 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레고켐바이오의 기술력을 보면은 이 ADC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학회가 이제 월드 에이디씨라는 학회인데, 어, 이 학회에서 부문별로 이제 일 등, 이 등 수상을 합니다. 그런데 이 ADC 기술 플랫폼 관련한 이제 수상 부문에서 최근 오 년간 레고켐바이오가 이 등을 세 번, 일 등을 한 번 하면서 이렇게 글로벌하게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회사이고, 이런 부분이 이제 근거가 되어서 이천십오 년 이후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총 아홉 건의 기술 수출을 성공한 이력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부분 때문에 뭐 기존의 제약바이오를 보셨던 분들은 레고켐바이오가 기술력이 있다는 점을 뭐 이미 많이 알고 계셨는데, 사실 기존에는 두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로 동물 실험 데이터까지밖에 없었다는 이제 한계점이 있었고요. 네, 두 번째로 빅파마 기술 수출 이력이 없었다는 네, 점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작년 구월, 이십이 년 구월에 이 글로벌 일상 임상시험에서 치료 효과와 또 부작용이 적은 그런 긍정적인 결과를 확보하면서 어, 이 부분이 이제 충족이 되었고 임상 결과까지 확보가 되었고, 또 이를 기반으로 해서 작년 십이월에는 이제 암젠이라는 시총 백오십조 원이 넘어가는 이제 미국의 빅파마에 일 점 육조 원 규모로 네, 개, 기술 수출 계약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 그동안 아쉬웠던 부분들이 또 모두 충족이 되면서 어, 회사의 레퍼런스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요. 네, 앞으로 이제 제이, 제삼의 암젠 기술 수출 계약도 어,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, 상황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사실 센티, 제약바이오 업계의 센티가 좋지 않아서 주가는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, 어, 이러한 시기에 좀 저점 매수를 해둔다면 추가 기술 수출이 나왔을 때, 어, 큰 수익률을, 어, 기대해 볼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기술 설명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보고서에 정리를 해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레고켐바이오 설명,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